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프리즘 연회로 먹을게요. 달콤술사. 아이템 다섯 개짜리 판이라 달콤술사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유닛을 하나도 못 먹긴 했네요. 달콤 먹읍시다. 요렇게 일단 아이템 만들어 놓고, 소라카 나왔고, 나 지금 저기 바드나 징크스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나오겠냐? <laughs> 야, 그 요술사 하나만 줘라. 일단 삼요술사 받고 연승으로 갑시다. 어우, 베이가를 주네? 요술사 그냥 아무거나 주면 됐는데. 아이고, 여기가 달콤술사를 <laughs> 가는데요? 아니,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으면서 달콤술사 가고 있네? 징크스를 먹을 수 있다면은 도장도 만들어지면서 좋긴 한데 안 되겠죠? 뒤집개는 뺏겼고. 너만 안 먹으면 돼 진짜. 제발 제발 너만 안 먹으면 돼 진짜. 그렇지, 됐어. 야, 됐다. 와, 이거 좀 큽니다. 레벨업도 치고 요술사도 받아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이거 연승이 충분히 가능해 보여가지고 요렇게 갑시다. 도장 하나 만들어주고. 와, 복원을 뽑았어? 뭐야 이거. <laughs> 육 레벨에 그냥 블리츠 집어넣어도 될 것 같은데? 삼선봉대라도 이성 선봉대는 탱킹이 다르죠. 어, 바드 뭐야? 어, 이건 좀 운이 많이 좋은데? <laughs> 그러면은 요술사를 빼고 그냥 앞라인 블리츠가 들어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요술사 자체를 빼버리고. 그럼 나 그웬만 있으면 되는데, 아, 저게 좀 쉽지 않죠. <laughs> 그웬이 쉽지 않아요. 기적적으로 이 퍼센트 확률을 뚫고 그웬이 어떻게 좀 나와주면 안 되나? <laughs> 아니, 이걸 워모그를 줘? 너무 감사한데 이거는? 어, 무작위 상징. 아, 이게, 아, 이거 함정인데 이게 달콤술사가 나올 리가 없잖아. 근데 그러나 마나 이거 자체가 아이템이기 때문에 일단 스택에 도움이 돼요. 그냥 먹을게요. 달콤술사가 나올 리는 없겠지만. 와, 보호술사! 아니, 개꿀인데? 보호술사면 쓸 수 있는 거잖아 내가 지금. 아니, 이거 레벨업 치고 이거까지 해가지고 그냥 사, 삼보호술사 받을게요. 아니, 보호술사가 나오네. 감사합니다. <laughs> 야, 이거 이번 판 풀 스택 할 수 있겠는데 달콤술사? 이천삼백 스택 쌓을 수 있겠는데요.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육 레벨도 지금 연승 중이라 leveling을 빨리 해놔가지고 사코 확률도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정말 운이 좋다면은 그웬도 뜰 수 있거든요 지금. 어, 일단은 굉장히 잘 풀리고 너무 좋습니다. 와, 레전드. 너무 잘 풀렸는데 그냥? 헤지펀드 지금 백 원 모으는 것 같고. 레전드 레전드. 증강체 제발 아이템 주는 거나 뭐 그런 거. 이게 재료템이 세 개고 이거는 완품템 두 개잖아요. 이거를 먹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걸로 먹을게요. 아, 사코가 올라프로 <laughs> 나왔어. 아쉽다. 그웬이 나왔으면 딱 육달콤인데 사냥꾼 받을 겸 그냥 올라프 집어 넣어야겠는데? 이거 아이템 넣어놓을 데가 없으니까 피바라기도 그냥 저기다 넣어놔야겠다. 어, 일단 너무 좋은데?
그럼 이 자리에 워윅이 들어가고 칠 레벨에 질리언 들어가면 되겠다. 그웬 나오기 전까지는. 어, 올라프로 빌드업까지. 이게 지금 약간 애매했을 수도 있는데 아이템이 딱 그냥 올라프가 나와서 써먹을 수 있게 좋네. 와, 그웬 떴어요! <laughs> 아니, 운이 왜 이렇게 좋아? 이건 레벨업을 쳐야겠는데 그냥? 돈을 뭐 좀 쓰더라도 달콤을 넣어놓을 데가 없어. 이렇게 가야겠는데? 달콤을 넣을 데가 없어요. 와, 진짜 운 좋다. 보호술사 그냥 저기 소라카에 대충 집어넣어놓고. 와, 지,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지금. 어, 정말 운이 좋네요 이거는. <laughs> 야, 이거 무조건 이천삼백 스택이다. 진짜 달콤술사 해본 판 중에 제일 운 좋은 것 같다. 이게 말이 안 되네. 럼블 하나 더 나오면은 도장은 일단 그웬한테 넘겨줄 거고. 야, 이거 전승 우승도 하겠는데? 이거, 이거 아이템은 불안정한 보물상자는 스택이 안 쌓입니다. 스택이 집에 돌아와서 쌓이기 때문에 뭐 밀리오라든지 각종 임시 아이템 주술 같은 것들은 이 케이크 스택이 쌓이는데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어, 너무 좋다, 야. 와, 말도 안 된다 이거 진짜. <laughs> 라칸, 어우, 라칸도 나왔어? 얘도 보호술사로 써도 되는데. 어, 여기도 칠 레벨이네요? 모룬데 이거 아이템이 조금 그렇다. 존야가 앞라인에 들어가 있는 게 승천도 못 터트릴 거고, 올라프가 지금 다 잡아먹었어요. <laughs> 아, 올라프 아이템이 너무 빡세 지금. 이거 너무 좋아 아이템이. 그냥 이겼죠. 좋아요. 그냥 뒷라인 다 쓸어버렸어 그냥. <laughs> 와우. 소라카 이성이랑, 야, 벌써 육백 스택 벌써 쌓았네? 갑옷? 아, 밤끝을 가고 싶진 않고 갑옷을 소라카, 아, 이거 너 안 넣어놔도 되는데 참. 아, 이거 크림 라운드 아니야 이거. 아이, 뭐야 이거 카타리나는. <laughs> 야, 처치한 적당 경험치. 어, 이거 좋네요. 그냥 올라프를 쭉 쓸까 이거 아이템 이거 넣어놓고 그냥 레벨업 치자 이거. 나 전승 우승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이거. 어, 여기도 이거 먹었네. 무대랑 그거 저 뭐야 자개개발도. 와, 스택 진짜 지금 몇, 몇씩 쌓이냐? 벌써 백삼십이씩 쌓이고 있거든요 턴마다. 야, 이거 이거 풀 스택 거의 무조건 할 수 있겠다 이 정도면은. 운이 너무 좋았어요 그냥. 와, 드디어 이천삼백 스택을 그냥 자연빵으로 하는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템 주는 걸 먹어야. 어, 이거 이거 아이템을 다섯 개를 주는데 이거 먹으면 일단 이거 이것도 네 개, 이것도 네 개, 이거 다섯 개. 난공불락 먹을 것 같거든요 아마. 아, 이거는 세 턴 뒤에 이, 이거야. 난공불락 먹어 그냥. 아이템 개 많이 주네 진짜. <laughs> 도장을 카타리나한테 넣어놓고 벨트로 낱개로 넣어놓자 럼블한테. 그리고 이거 어차피 구백 스택 쌓으면은 아마 황금 아이템 제거기 주거든요. 구백 스택에 이게 이번 스택에서 줄걸 아마? 그래가지고 아이템 제거기는 저랑은 상관이 없어요. 그냥 무한정 쓸 수 있습니다. 아이템 제거기. 조만간. 얼마야? 백육십이. 야, 벌써 백육십이가 쌓여. 이거 무조건이다. <laughs> 풀 스택 무조건 합니다. 이거 이번 판에. 이거야 이거야. 다음 턴에 황금 제거기 나옵니다. 이제 아이템 제 맘대로 뽑을 수 있어요. 밤끝은 굳이 안 만들 것 같긴 한데 원래는 피오라를 쓰는 게 맞는데 이거 자객의 발톱에 무대까지 나와가지고 올라프를 그냥 쓸 수도 있고 구인수도 만든 김에 징크스랑 올라프 투캐리로. 어, 아이템 분해. 잠깐만. 덤불조끼 용발톱 분해해버리고 싶은데? 황금 제거기 나왔고 일단 가고일에다가 무대에다가 용발톱은 만들어도 될 것 같고. 아 그냥 용발톱 덤불조끼 가야겠는데? <laughs> 이게 제일 난 것 같은데? 아니 괜히 분해했네? 이게 제일 난 것 같은데요? 아이템 만들 게 없다 야. 저걸로 갑시다 그냥. <laughs> 뭐 제조합기가 있긴 한데 아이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템 그냥. 이제 아이템이 문제가 아니야. 그냥 이거 무조건 전승 우승 확정이에요 저. <laughs> 군더더기가 없이 너무 잘 풀려가지고 럼블 한 마리 좋아요. 보호술사 그웬으로 가야겠다. 스몰더는 안 쓸 것 같고요. 일단 구 레벨에 라칸 하나 집어넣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올라프를 쓰고 있기 때문에 뭐 서리를 섞는다든지 그렇게 할 수도 있긴 한데 굳이 서리를 섞을 만한 메리트가 없죠. 서리 섞으면은 뭐 트위치 섞으면서 아예 사, 사냥꾼을 가버리는 건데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이 사냥꾼만 받고 서리도 안 받고 그냥 올라프를 단일로 쓸게요. 그냥 징크스랑 같이 투캐리로 쓰고 있으니까. 와, 십오 연승을 때려버리네 그냥. <laughs> 야 이거 장난감들 피관리해야 돼 이거. 올라프 페어 나이스. 여기서 또 주고 연운. 이번에는 아이템 안 만들게요. 이거 그냥 정 뭐 하면은 뭐 정손 같은 거 하나 만들어도 되겠는데 무대가 있기 때문에. 어? 야 무지개, 야 지원 아이템까지 줘 여기서? <laughs> 아이템을 하나를 더 주고 있네? 감사합니다. 어 바드 바드 페어 좋다. 지팡이. 자 그러면은 일단은 라칸 하나 집어넣고 지원 아이템 뭐 주냐. 어 솔라리가 좋을 것 같거든요. 앞라인? 앞라인 솔라리 하나 갑시다 일단. 아 라위가 안 됐네? 그럼 정손 하나 가고 그냥 데캡 그웬으로 가자. 초극딜 그웬으로 갑시다. 총검 하나 올려줄까 조금 고민했는데 그냥 데캡으로 갈게요. 저 이거 그리고 그냥 십 레벨까지 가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reroll 좀만 칠까? 이성은 붙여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지는, 지는 거 아니야 여기서? 사실 저도 되긴 합니다. 장난감들 피관리들 해줘야 돼요. 이거 풀 스택 쌓으려면 얼마씩 쌓이냐? 이백십이 쌓인데 와 미쳤다. 아 이거 졌네요. 징크스가 죽었네요 뒷라인.
올라프도 죽었고 지금 제 메인 유닛들이 다 죽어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진 것 같습니다. 음, 아쉽네요. 근데 너무 좋아요. 지금 한 마리 흘리고 졌잖아요. 이러면은 지금 장난감 피관리도 해주면서 저도 피도 많이 안 깎였단 말이에요. 너무 좋아요. 이런 상황이 베스트인 거죠. 어, 얼마나 남은 거냐 지금 스택이. 이백십 대충 한 여섯 번 받으면은 여섯 번 받으면은 약간 모자랄래나? 초밥집에서 중간에 한 번 있으니까. 아니 아니 여섯 번이 아니고 세 번 말한 겁니다. 세 번. 세 번이면은 두 번에다가 초밥집에서 하나 더 하니까 이거 세 번 하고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얼추? 이천삼백 스택 얼추 될 것 같은데 그 정도면은? 그냥 지금 상태에선 세 번으로 안 되는데 초밥에서 아이템 하나 더 먹어오니까 어 너무 좋아요. 두 마리 흘리고 진 거. 무작위 효과 한 개? 와, 아 여기서 뭐 또 주는구나. 그러면은 이거 찬란한 아이템 아닌가? 그쵸? 찬란한 아이템을 뭘 만들까? 찬란한 피바라기 올라프를 하나 갑시다. 어, 피바라기 갑시다. 무작위 효과는 뭐 굳이 가야 되나 싶거든요. 근데 돈이 많으니까 굳이 갑시다. 보호술사 하나 더 받고. 어 잠깐만, 이거 무조건 이기겠다. <laughs> 유닛 다섯 마리가 체력 오백씩 늘어나는 주술이었죠 이거? 아유, 너무 좋은 걸 먹어버려. 아유 근데 여긴 어차피 딱 그냥 딸피였다. 한 대 맞으면 어차피 죽는 애야. 이런 애들은 뭐 세게 때리나마나 상관없어요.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일단 죽었고 전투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스택 바드 붙었고 모르가나가 나오네. 나이스. 그럼 카타리나를 빼고 이거 저 누구야 질리언 넣어가지고 오 그거를 받아버릴까? 보장을 얘를 주고 이온을 얘를 주고 얘가 좀 빠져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러면은 이따가. 근데 스택이 지금 이백이십이가 쌓여? 그러면은 아 살짝 모자라다. 그쵸? 전투 두 번을 해야 되네. 살짝 모자라가지고. 어쩌면은 이거 다음 턴에는 한번 일부러 져줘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풀 스택 돼요. <laughs> 스택 그 저 뭐야 팬케이크. 와. 야 이게 그냥 운이 좋아야 되네. <laughs> 그냥 풀 스택 하려면 운이 좋아야 되네. 이거 뭐 내가 평소에 하던 거보다 오히려 더 쉽게 했어. 평소에는 진짜 두뇌 풀 가동을 하면서 제가 진짜 어거지로 그냥 아이템 빡빡하게 맞춰가면서 그냥 별의별 짓을 다 해가지고 그래도 안 됐는데 오늘은 뭐 그냥 내가 뭐 한 게 없어. 그냥 이렇게 전투 한 번 하면 되고 확정. 일부러 져줄 필요도 없겠다 야. 아니 뭐 내가 한 게 없어 그냥. 어이가 없네. 아 다이애나 쓸까 그냥? 다이애나 씁시다 그냥. 일단 다이애나한테 아이템 다 넣어놓고. 자 이거 확정입니다. 이번 전투 끝나면 풀 스택이에요. 아이고 끝났네 게임. 미쳤다 미쳤어 그냥. <laughs> 오코 유닛 다 집어볼까? 오코 삼성 뭐 하나 볼 수 있으면 볼까요? 끝났어요. 아유 여기 이겨버렸네. 잠깐만 이거 칼리스타 삼성 보는 거냐 너? 근데 이거 사코 삼성 떠도 이길 것 같은데. 자 갑니다.
자, 팬케이크 full stack. 그렇지. <laughs> 아, 점점 커지는 중. 아, 포온애가 있네? 야, 그럼 피오라도 쓸 수 있겠다. <laughs> 마녀 전사 받는 피오라도 쓸 수 있겠다 이거. 아, 피오라도 이게 되는구나 자리가. 다다음 턴이 마지막인 것 같거든요. 야, 이거 뭐가 자꾸 날아가는데 이거 효과가 뭐야. 그렇지 그렇지. 사코 마구마구 붙고 있어요 지금. 그렇지. 뭐 야, 이거 뭐 올라프가 삼성이 붙겠는데 이거? 다시 넣어놔야겠네. 라칸이랑 쟤랑 아이템 좀 바꿔주려고 그러는데 아이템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조학기 어디다 그냥 써버릴까? 벨트에 써버릴까? 아이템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야 이거 삼피바라기 브라이언 <laughs> 이건 또 뭐야. 아 근데 이거 지금 아이템을 바꿀 게 아니고 어차피 내가 질 수는 없고 이거 reroll을 치느라 바쁠 것 같아요. 들어가시고 저 reroll 쳐야 돼요. 저런 거에 신경 쓸 때가 아니야 지금. 뭐 사코 삼성이든 오코 삼성이든 뭐 하나 띄워봅시다. 제가 쓰고 있는 유닛들만 다 집어가 볼게요 한번. 니코 박을까 그웬? 오코는 전혀 삼성각이 아예 보이지도 않는다. 그냥 그냥 사코를 봐야겠네요. 아니 뭐 얘네 한 마리씩밖에 없어. <laughs> 야, 게임 끝나겠는데? 자, 지금 막 그 스택 스탯이 막 마구마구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팬케이크가 자꾸 뭐 날려줘가지고 끝났네요. <laughs> 야, 이거 뭐 내가 뭐 한 게 없어. 그냥 운이 좋은 거야. 들어가시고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그냥 육 달콤술사를 떠먹여줘가지고 아이템도 많은 판이었고 그냥 최대한 아이템을 많이 먹어가지고 어, 달콤술사 풀 스택을 드디어 한번 <laughs> 해봤습니다. 좋아요. 어이가 없네 진짜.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